트랜스미디어는 초월이나 횡단을 의미하는 트랜스와 매체를 의미하는 미디어의 합성어이다. 트랜스미디어 스토리텔링은 미디어 간 경계를 넘어 서로 결합, 융합되는 현상의 스토리텔링을 말한다. 하나의 이야기를 분리하여 서로 다른 미디어로 등장시키거나 하나의 캐릭터를 spin-off하여 새로운 콘텐츠로 만들어내는 방식 등이 트랜스미디어 스토리텔링에 해당한다. spin-off는 오리지널 영화나 드라마를 바탕으로 새롭게 파생되어 나온 작품을 말한다. 트랜스미디어는 영화 속에서 해결되지 않은 사건, 사건의 단서, 틈, 의문점 등을 게임, 만화, 웹, 모바일 등에서 새로운 이야기로 전개하는 방식이다. 트랜스미디어는 다양한 매체를 쓴다는 점에서는 one source multi-use와 동일하지만 스토리가 동일하지 않다는 점에서는 큰 차이가 있다. 트랜스미디어로 개발되는 것들은 서로 연관성을 가지고 있어서 개발된 모든 것들을 다 봐야 하나의 세계관을 이해할 수 있다. 제작 방식에 있어서도 one source multi-use는 한 콘텐츠의 성공 여부를 살펴보고 단계적으로 이 차, 삼 차 콘텐츠를 개발하지만 트랜스미디어는 처음부터 동시다발적으로 기획한다는 특징이 있다. 트랜스미디어 콘텐츠는 하나의 콘텐츠 자체로도 완성된 형태를 갖추면서 다른 콘텐츠와 함께 전체를 구성하고 있어야 한다. 다음 화가 궁금해지는 웹툰 연출.